9레벨에 배우는 마기라스 기술인 원시의 힘과 모래지옥 중 어떤 기술이 더 좋은지 토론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모래지옥 입론해주세요. 모래지옥은 지정한 방향으로 돌진하는 기술입니다. 적중한 상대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주고 잠시 기절 상태를 만드는 기술입니다. 착지한 곳에는 모래먼지가 발생하여 상대 포켓몬에게 지속 데미지를 주고 이동속도도 감소시키는 과녁 군중 제어 기술. 모래먼지 안에서는 받는 데미지가 감소하여 내구성에도 도움을 주고 자신의 일반 공격의 방어와 쉴드를 무시하는 효과도 부여합니다. 기술을 다시 사용할 때는 상대 포켓몬을 끌어오는 낭만의 기술, 이것이 모래지옥입니다. 이상입니다. 반론 진행해주세요.
모래지옥은 직선으로 뛰어듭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직선으로 상대 진영에 들어가기에 후방에 있는 상대 주요 포켓몬 노리다가 전방에 있는 탱커형 포켓몬에게 막힐 수 있습니다. 차라리 변화구처럼 곡선으로 상대 배후를 노릴 수 있는 원시의 힘이 좋습니다.
모래지옥은 단순한 모래가 아닙니다.
그럼 뭡니까?
피라미드입니다.
갑자기 뭔 소리입니까?
모래바람을 꺾고 들어간 피라미드, 그 안에 함정이 있듯이 상대 딜러 포켓몬이 모래바람을 피하더라도 그 뒤에 있을 끌어오는 기술에 당할 수 있습니다.
그거야 뭐 백도 선생 같은 분이나 끌리겠지. 피하면 됩니다.
이보세요. 자자, 다음 원시의 힘 입론해주세요.
원시의 힘은 힘을 모으는 기술이며 힘을 모으는 동안에는 이동속도가 오르고 쉴드와 방해 내성 효과를 얻습니다. 힘을 방출했을 때 주변의 상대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주고 기절하게 하는 과녁 군중 제어기이며 적중 이후에는 일반 공격에 상대 쉴드와 방어를 무시하는 효과를 부여합니다. 또 명중 이후에 사용할 수 있는 충격파는 전방에 있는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고 이동속도 감소, 그리고 자신에게는 또 쉴드까지 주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기술, 모든 것을 다 갖춘 이 기술이 원시의 힘입니다. 이상입니다.
반론 진행해주세요. 원시의 힘은 차징하는 동안 무엇을 할 수 있지요?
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하는 동안 다른 기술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가면서 때리는 기술이 아닌 한 번에 들어가는 기술, 돌진기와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뭐 어쨌다는 거지요?
돌진기인데 그저 이동속도 증가 기술이고 방해 무효도 아니고 방해 내성이라 대처가 가능합니다. 차라리 진입할 거면 한 번에 들어가는 모래지옥이 좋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면 대처가 불가능하고 쉴드도 부여가 되기에 안정성도 높습니다.
그게 뭐 쉽습니까?
뭐 백도 선생 같은 분이라면 그 타이밍 모를 수 있겠네요.
이보세요. 자자, 자유토론 넘어가겠습니다.
마기라스의 모티브는 고질라. 공룡과 비슷한 고질라는 무서움 그 자체입니다. 원시힘은 그 무서움을 가득 담고 있는 근본의 기술입니다.
황도 측은 포켓몬과 관련 없는 공룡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공룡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공룡 좋아하거든요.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원시의 힘은 원시시대를 주름잡던 공룡이 가지고 있는 근본의 힘 그 자체. 그런데 어디 모래나부랭이가 위대한 힘 앞에 견주려고 합니까?
그저 모래 나부랭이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어렸을 때 모래성 쌓고 놀지 않았습니까? 바닷가에서 당연히 쓰러지는 것을 알고도 정성스럽게 쌓았던 모래성, 파도에 점차 깎이듯 단련된 우리의 마음, 결국 커서 피라미드가 되어 상대에게 지옥을 선사하는 그것이 바로 모래지옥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종합해서 커뮤니티에 결과를 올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겁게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